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 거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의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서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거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고 고로 타인을 따르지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말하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쌓고는 목자도 목자가 아니요 양도 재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쌓고 있는 까닭에 양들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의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이 우리에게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에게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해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이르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얻 다시 얻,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내 아버지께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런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계명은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서 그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들려 미친 끈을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들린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에 눈을 뜨게 할수 할수 있느냐 하더라. 에루살렘의 수전들이 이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한 솔로몬의 행각에서 거니, 거니시니 유대인들이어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 우리 마음을 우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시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믿지 아니하는 거다 내가 내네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을 나는 증거하는 것이고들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 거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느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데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는 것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며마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며마, 우리가 너를 돌로 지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도도 으로 인함이니, 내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하미로다 예수께서 이르 시대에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니하였어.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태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은 신이라 하였거늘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을 보내신 자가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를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 믿지 아니할지라. 어 나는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였으나 하그 손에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여강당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에 베풀었던 곳에 가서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하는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